집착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기에 집착하는 그 자체가 사람들은 여기에 행복만 봐. 저쪽은 안 봐요. 안 보여. 저쪽에는 눈에 느끼지도 않고 눈으로 보이지도 않고 뭐 우리 촉감으로 느끼지 않고 그러니까 저기를 안 보려고 그래. 그러니까 저기는 감동, 감정, 이런 지성, 머리 이런 걸로 이해되는 것이 아니라 이거는 영으로만 이해하는 영역이에요. 성령을 받아야 이거 알아요. 성령 받은 사람들은 혈통적으로 그렇게 막 이쪽에 막 그렇게 매달리지 않아요. 이걸 통해서 서로 저기를 바라보자고 자꾸 서로 간에 이 얘기를 해요. 그런 관계가 성령 받은 자예요. 이 부분 우리가 잘 보면서 왜 그러면 그 가운데 이 혈과 육의 관계 속에서 우리가 같이 나가는데 오늘 에베소 이런 경우 5장 17절 말씀 보세요. 왜 성령이 충만을 받으라 이렇게 말씀할까? 성령이 아니고서는 이런 관계를 이런 관계 영 가지고로 이해할 수가 없는 거예요. 자녀들을 통해서 뭔가 우리들은 보게 됩니다. 자녀가 장차 우리들이 부모의 마음을 전달받아요. 부모와 자녀 간의 관계를 한번 보자고요. 잠깐만. 이 부분은 우리가 신명기 11장 18절에서 20절 말씀을 한번 보면 이 어느 집이 있는데 들어가도 나가도 이 집에 아버지와 아들이 산다고 합시다. 그런데 들어가도 나가도 다 여기 말씀이에요. 말씀. 말씀을 문인방에든 문지방이든 밖에 나가는 출입구든 입구든 다 말씀으로 둘둘둘 감고 살아라는 거예요. 미간에다 손목에나 또 이쪽 저쪽 벽면에라든지 전부가 이 말씀 속에 살아가라는 거예요. 말씀 속에. 말씀 속. 이게 신명기 11장 18절부터 20절 말씀이에요. 한번 보세요. 그러므로 너희는 나의 이 말을 너희 마음과 뜻에 두고 또 그것을 너희 손목에 매어 기호로 삼고 너희 미간에 붙여 표로 삼으며 또 그것을 너희 자녀에게 가르치며 집에 있을 때든지 집에 나갈 때든지 누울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하고 또 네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하라. 그러니까 온통 이건 아버지고 이건 아들이라고 봅시다. 아버지, 아들. 두 관계가 살아가면은 말씀만 주변에 보이는 거예요. 말씀이. 이렇게 봐도 말씀, 여기도 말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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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도 말씀. 그러면 이 말씀이 아들로서는 말씀을 또 아버지가 전해줄 거 아니에요. 말씀은 뭐예요? 우리 생명을 살려주는 씨예요. 우리가 생물학적으로 보자고요. 아버지가 어머니와 관계 속에서 그 밭에 씨를 뿌립니다. 그러면 생명이 탄생하잖아요. 뭐 새로운 생명이 탄생하는 거, 이 관계를 보고 예수께서 하나님 말씀을 우리 씨를 주어가지고 말씀을 우리가 받아서 그 말씀으로 살아갈 때 생명을 얻는 것을 볼 줄 알아야 부모가 자식 낳는 것을 안다는 거예요. 부모가 자식 낳고 그냥 우리가 생물학적으로 그냥 이렇게 많이 해서 그걸로 즐기고 이런 것이 부모 자식 간의 관계가 아니라 부모 자식 관계 속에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보라, 생명을 잉태하는 모습, 진정한 하늘나라 백성, 영가족을 만드는 것을 보라고 자녀와 아버지 관계를 만들어 주셨다는 겁니다. 근데 이런 것을 우리는 생각지 않고 부자지간에 그냥 너는 아버지, 나는 너는이야, 당신 아버지, 나는 <laughs> 아들, 이렇게 지내면 안 돼요. 아버지를 봄으로써 진정한 아버지는 아버지, 이 땅에 있는 혈의 아버지는 우리 주님 아버지지만 진짜 아버지는 하늘에 있다고 하네요. 야, 그래도 내가 아버지 좀 취급 좀 받자. 이 땅에서는. 아니, 이 땅에서는 아버지를 아버지라고 하나님께서는 마태복음 23장 9절에 하늘 아버지를 아버지라고 이 땅의 아버지는 아버지라고 하지 않는다는데요. 아, 아버지, 하늘 아버지를 알면 이 땅의 아버지도 그러면 인정을 해주겠다는 거예요. 하늘 아버지를 모르고 이 땅의 아버지를 자기가 주장하면 그건 거의 가짜 반칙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위배되는, 이걸 죄라고 그러는 거예요. 자기를 주장하고 하늘 아버지를 모르면서 자기가 아버지라고 대뜸 나오는 것은 그것은 반칙이라는 거예요. 주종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종관계 중에도 우리 스승을 얘기해 볼까요? 스승. 스승과 제자 관계가 있어요. 아무나 스승 되지 말라고 그래요. 그래서 야고보서 1장 1절 같은 경우는 이게 스승이 길을 잘못 안내하면은 이거 어떻게 될까요? 진리의 말씀을 진리대로 제대로 증거돼서 말씀 그대로를 사람들이 싫어하던 좋던 관계없이 그냥 진리 말씀 그대로 전달해서 그를 생명 얻는 길로 인도해야 되는데, 이 학생이 나는 그런 말씀 듣기 싫어요. 좋은 말씀, 즐거운 말, 웃긴 말씀 해주세요 온다고 그 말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웃기고 즐긴 말씀하다가 멸망하는 게 나아요? 아니면 조금 기분 나빠도 듣고 내가 생명의 말씀으로 가는 것이 좋을까요? 그러한 생명의 길로 가는 그 스승의 말을 들으라고 해서 아무나 스승 되지 말라는 거예요. 진리의 말씀을 증거하는 스승만의 스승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진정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이 우리의 스승이잖아요. 또 말씀이 우리의 율법이 스승이 돼가지고 우리는 스승은 가르친다는 얘기를 하는데, 가르치는 것도 있지만 가르키는 것이 더 중요해요. 가르치는 것은 티칭이지만 가르치는 것이 더 중요해요. 뭔가 어디 방향을 가르치는 거예요. 진리의 길을 이렇게 가르치는 것이, 가르키는 것이 진정 중요한 거예요. 우리 말씀은 우리를 진리의 길로 인도하는 이 표지판이고 가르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딱 보면 아, 가르치는 내용들이 들어있는 거예요. 성령께서 우리를 가르쳐 줘요. 가르치는 것을 떠나서 가르쳐 줘요. 그거로 가야 돼요. 저쪽에 가면 생명이 있어. 그걸 바라보고 주만 바라보면 가면 돼요. 그럼 생명이에요. 근데 그것을 가지 않고 여기에 머물러 버리면 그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종관계도 마찬가지고 이 스승과 제자 관계도 동일한 거예요. 그래서 이 에베소서 6장 5절 같은 경우는 종의 머리는 상전이요, 상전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라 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 부분을 알 때 우리의 머리 되는 부분 때문에 우리가 사는 거고, 삶의 목적은 그래. 사나 죽으나 우리는 주의 것이고 주님을 위하여 살아가는 것은 성경에서 원하는 거예요. 하나님 뜻이고. 근데 우리는 우리 뜻을 위하여 살아가잖아요. 여기 영가족과 상관없이 우리 뜻을 가지고 이렇게 살아가잖아요. 그렇게 비벼먹고 뭐 즐겨 하다가 그렇게 혈통적으로 즐기다가 죽어버려요. 끝이에요. 아무 의미 없어요. 그걸 만들려고 가족을 만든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영적 가족까지 이렇게 도달해야 됩니다. 많은 사람이 그러면 영가족으로 이렇게 가는 데 있어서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믿으면 쉬운데 여기에 머무르기를 더 좋아해요. 서로 우리가 교회 가운데도 그래요. 우리 특별히 저도 가족이 있습니다만 가족 간에 교회에서는 서로 막 멀리하고 여기서는 새로운 영가족으로 서로 새로운 가족을 만나려고 노력을 해요. 왜 그럴까요? 여기에 더 중요한 거거든요. 그렇죠? 우리는 아니야. 우리는 친밀감, 정감이 있고 내 핏줄로 나가고 막 이런 걸 중요시잖아요. 그럼 예수님의 핏줄은 어때요? 예수님 피 흘린 것은 뭐라 해야 되냐고요? 이 예수님의 피 흘린 것보다 내 피 흘린 것이 더 중요합니까? 이걸 예수님의 피를 더 소중히 하는 데까지 이르려고 하면 내가 조금 고난을 받죠. 아, 내가 내려놓기가 싫어요. 아이고, 내 가족이 있는데, 내가 애지중지 키웠는데, 애지중지 키우도 그거를 하나님이 도로 받아가면 어떻게 될까요? 아무리 우리가 이 세상에 모든 걸 쌓고 다 즐기려고 하는데 오늘 밤 내가 네 목숨을 취해버리면 누구 것이 됩니까 이게?
자녀들이나 똑같아요. 이게 우리 자녀를 예를 들었지만, 그리고 우리가 부부관계도 이런 관계 속에서 그렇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 이 말씀 속에서 이 아버지와 아들이 살아가요. 이렇게 하면 말씀이잖아요. 말씀. 말씀 속에서 살아가면 말씀이라는 게, 말씀은 가만히 있습니까? 어디를 향하여 갑니까? 말씀은 이루어지겠죠. 이루어집니다. 야, 말씀은 약속의 말씀이잖아요. 그죠? 둘둘 이렇게 말아서 그 미간에 매이고 저렇게 했는 것이 신명기의 말씀, 모세오경의 이런 십계명의 말씀, 이런 것들 아니겠어요? 그럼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이 가만히 있진 않아요. 약속의 말씀이기 때문에 약속은 이루어진다, 안 이루어진다? 약속만 하고 가만히 있는다, 이건 없어요. 약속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옛 언약, 옛 약속은 새 언약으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성취가 되는 거예요. 성취 속에서 보니까, 아, 이전에 말씀을 이렇게 딱 했는데 이 말씀 속에 왜 말씀을 주셨냐면 이걸 애굽에서 우리를 구원하셨기 때문에 주신 거예요. 구원하셨기 때문에. 나는 너를 종되었던 애굽 땅에서 너를 구원하는 여호와 하나님이다. 그러면서 이 말씀을 주어갖고 말씀을 두루 감게 살게 해요. 그러면 왜 감게 살게 할까? 이 약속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를 이 속에서 똑똑히 보라는 거예요. 그러면 약속이 점점 점점 이루어지네요. 뭘 향하여 이루어질까요? 무엇 때문에 이루어져요? 이 속에 살아갈 때 아버지와 아들 관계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려고 하면 예수님의 공로를, 이 약속의 말씀의 공로를 드러내려고 하면 약속에 점점점 공로를 나타내려고 하면 공로가 어디서 나타나요? 예수님 하신 일이 여기서 성취되는 그 일을 예수님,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이 하신 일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약속이 이루어진 것을 보면, 이 약속이 이루어졌을 때 우리는 그러면 십자가 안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 속에 있은 거나 십자가 안 속으로 이루어질 때는 어떻게 돼요? 이 속에서 살아가기 때문에 십자가 안은 피가 흐르고 있기 때문에 생명이 있는 곳이란 말이죠. 이걸 예수 그리스도 안이라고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 안은 어떻게 표명했냐면 성령 안이라고도 해요. 이외에는 그 밖에는 다 정죄뿐이에요. 다 멸망이에요. 이 안밖에 미리 구약에서부터 이렇게 두루두루 감고 그 속에서 살아라고 하는 것은, 말씀 속에서 살아라고 하는 것은, 말씀 속에서 산다는 건 말씀이 이렇게 점점점 이루어지면서 이렇게 예수님의 공로를 드러내고 그 예수님 안에서 사는 것으로 성취가 돼요. 이게 신약이에요. 이것을 예레미야 31장 31절부터 33절까지 말씀을 한번 보죠. 예레미야 31장 자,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구원해냈어요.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이 남편 역할을 해줘요. 그때 남편. 애굽이 있는데 애굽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꺼냈어요. 그래갖고 여기에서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남편이 되어주겠다고 해요. 남편. 그러면 이들은 누가 되겠어요? 여기에 구원받은 백성들은 아내들이, 신부들이 되겠죠. 신부. 그렇게 하기 위하여 이렇게 했는데 첫 번째 그랬는데 이 31절, 32절 한번 볼까요? 32절 우리 계속 읽어보면 됩니다. 예레미야 31장 32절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해요. 다 같이 한번 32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것과 같지 아니할 것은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애굽 날에서 이렇게 구원했을 때 이때 줬었던 이때 여호와 하나님께서 남편이 됐다고 그러잖아요. 남편이 되었어도 신부들이 어떻게 했다고요? 언약을 깨버렸대요. 하나님이 남편 되고 자기들은 신부 되는 걸로 하나님께서 그렇게 약정을 했는데, 우리가 성혼 서약도 하잖아요. 부부관계 속에서 결혼식 할 때. 근데 결혼식을 깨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이혼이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파혼이 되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이들에게 어떻게 준다고요? 이제는 이들에게 이때는 왜 그랬냐면 이 말씀이 여기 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기 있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기. 그러니까 말씀을 밖에 있는 거예요. 밖에. 이렇게 밖에 있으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말씀을 지킬 수 있어요, 없어요? 잘. 아이고, 말씀대로 이렇게 지켜보려고 그래도 문자적으로 지켜보려고 십계명 지키려고 그래도 이 밖에 있으니까 안 되겠어. 그래서 안 되겠다. 이 이스라엘이라는 민족 속에다가 말씀을 어떻게 하냐면 집어넣어 버렸어요. 이게 새 언약입니다. 여기는 옛 언약이고, 옛 언약으로서는 다 실패다 이거예요. 실패. 아무리 말씀이 밖에 있으면 우리는 하나님을 저기다 대상으로 놓고 여기서 하나님을 내가 믿습니다, 이거 안 돼요. 우리는 믿음 관계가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지금 예수 안에 있어요. 예수님 안에. 우리가 여기 있어요. 여기에서 예수님을 바라보면 예수님 믿습니다. 이것이 믿음 관계예요. 요런 관계는 없어요. 잘 보세요. 예수님이 여기 있어. 나는 여기 있어. 이렇게 하면서 예수님을 이렇게 믿는다? 이건 아니란 말이에요. 여기에 예수님 안에 있으면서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을 믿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
우리가 어디 안에 있는가가 중요한 거예요. 저 보세요. 여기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기에 있는데 새 언약이라고 하는 장차 이 새 언약이 성취된 것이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이 우리 안에 들어와 버리는 거예요. 여기는 말씀이 밖에 있었어요. 말씀이 장차 예수 그리스도잖아요. 새 언약의 말씀이잖아요. 새 언약의 말씀이에요. 이건 결과적으로 예수가 될 텐데 이 말씀이 밖에 있으면은 이거 신부가 돼도 이거 다 실패해요. 그게 들어와 버려. 아예 말씀이 그 이스라엘 백성 저와 여러분 안에 예수가 들어와 버렸어요. 이게 새 언약이에요. 그러면 33절 보자고요. 예레미야 31장 33절 어떻게 새 언약이 우리에게 주어진가? 시작. 그러나 그날 후에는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내가 나의 법을, 하나님 말씀의 법을 그들 속에 두며 그들 마음에 기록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어떻게 돼? 말씀이 어디로 들어가 버렸어요? 우리 마음 가운데 들어와 버린 거예요. 이제 우리 안에 말씀이 들어왔기 때문에 말씀과 우리가 하나가 되어버린 거죠. 그러면 우리 속에 있는 말씀이 가만히 있을까요? 예수님이 뭔가 일을 하셔요. 말씀이 육신되어 오신 그분이 말씀을 뭔가 이루어 갈 거 아니에요. 그러면 말씀을 이루어진 우리 죄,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살아도 이 속에 있는 우리 죄가 있잖아요. 죄를 계속 소멸하고 사단 마귀 권세들이 우리를 넘나들고 할 때 그들을 박멸시키고 그 일을 해서 다 말끔히 다 이루는 내용까지 가죠. 우리 속에 있는 말씀이. 뭐 주님이 다 이루셨다는 것이 우리 속에 들어있죠. 이제. 그러죠? 예수님 말씀이 우리 속에 들어와 버렸잖아요. 하나님 말씀이 우리에 들어와 버리는 것이 새 언약이니까 새 약속, 이제 새로운 약속이다. 하나님 그렇게 조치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안에 들어오신 말씀이 이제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이루어져요. 우리 말씀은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우리의 잘못된 것을 도려내고 또 우리의 여러 가지 죄악된 것들을 다 소멸되고 보혈로 우리를 깨끗게 해주시는 그런 역할을 하잖아요. 그러면 우리 속에 있는 우리 죄악된 것들이 다 소멸되잖아요. 이런 관계 속에 있는 이 상태를 다 이루었다. 누구 때문에 그런 것이 이루어진 거예요? 예수님의 공로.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이 다 이루었으니까 내 안에 계신 예수님 수고하셨습니다. 예수님 공로입니다. 예수님만이 나의 은혜입니다. 나를 살게 하시는 우리 주님이십니다. 이렇게 예배하고 하나님 영광 돌리는 것을 우리가 예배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많은 사람이 아까 같이 혈의 사람들은 여기는 혈이에요. 혈. 여기는 한마디로 영이에요. 영가족.
혈의 가족은 밖에 돌비. 뭐야? 내 눈으로, 이 사람은 지금 자기 육신의 눈으로 이 말씀을 봐요. 우리가 성경을 보면 육신의 눈으로 성경 말씀 보잖아요. 육과 육관계예요. 문자고 이건 문자. 눈의 눈, 육신의 눈으로 문자인 하나님의 말씀 본들 이거는 육이에요. 육으로 끝나버려요. 근데 여기에서는 어떤 일을 보느냐? 다 이루었을 때 하나님이 십자가에서 다 이루시면 누구를 보내줘요? 성령이 오셔요. 성령이 오셔서 예수님께서 왜 그런 일을 하셨는가를 다 일일이 가르쳐 주고 성령이 우리 안에 들어와가지고 성령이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이 하신 일을 다 이래서 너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았고 너를 위하여 대속했고 너를 위하여 사망권세 뒤에 조종하는 어둠의 세력을 물리쳤단다. 다 가르쳐줘요. 성령이 가르쳐주니까 아무도 가르칠 필요가 없다. 요한일서 2장 27절 한번 봐요. 이걸 우리가 기름 부음이라는 표현을 하는데 구약적 기름 부음은 성령께서 하시는 다 이루어진 내용들이에요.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오직 그의 기름 부음이 모든 것을 너희 가르치니, 기름 부음이라는 거예요. 성령이잖아요. 성령이 너희를 다 가르친다. 그냥 그 안에만 있으면 된다. 성령이 다 가르쳐줘요. 성령의 감동으로 너 하나님이 다 이루셨어. 널 위하여 이토록 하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예수 그리스도를 죽게 해서 널 살리시려고 얼마나 그런 일을 하신지 아냐? 그 일은 구약 때부터 약속한 내용이야. 약속한 내용이 성취됐어. 약속한 내용을 육으로는 아무리 봐도 안 됐지만 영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영가족이라고 하는 거야. 이걸 아는 사람은 예수님을, 우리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나는 그의 백성이 되었다 이거예요. 이게 영가족이에요. 영가족. 이걸 위하여 혈통적인 가족이 잠시 땅에 창조 세계 속에 잠깐 있는 거예요. 우리 혈통적 가족이 영원하던가요? 한때 우리 부모님들, 또 부모님의 부모님들 다 사라져요. 사라지고 사라지고. 어머, 어떻게 돼요, 이분들은? 근데 영원한 가족, 하늘 아버지, 우리의 진정한 부모, 그곳에서 영원토록. 여기는 이것이 이전에 육의 가족처럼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계속 영원토록 있는 가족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이것을 전달하려고 그토록 무진 애를 쓰고 고난받아 핍박받아도 그걸 또 이렇게 혈의 가족들아, 육의 가족들아, 예, 영의 가족으로 돌아와. 그러면 혈대 가족들이 가만히 있나요? 왜 우리를 분해하고 그래? 우리를 왜 분해하려고? 우리를 왜 흐트러뜨리려고 그래? 아니, 거기에 있으면, 거기에 머물면 죽는 거야. 그러면 만약 가장 좋은 방법이 있다면 뭘까요? 이 혈의 가족이 한꺼번에 영의 가족으로 옮겨지면 이것처럼 좋을 거 어디가 있어요. 근데 그게 쉽지 않잖아요. 가족들 간에도 누군가 하나 믿으면 분명히 또 그 사단짓을 하는 그런 또 혈통적인 가족이 또 있어요. 얼마나 충족을 해야 합니까? 네가 예수 믿는다고 다냐 뭐 하면서 얼마나 격동하는지 몰라요. 그거 그 사람이 문제일까요? 뒤에 배후에 누가 있을까요? 사단 마귀가 영의 가족을 못 되게 하는 거예요. 우리 교회들도 한번 보세요. 둘러보면서 우리는 그래요. 제가 이제 앞으로 깊이 있는 심화 있는 그런 이제 말씀을 같이 나눌 때는 가족끼리는, 혈 가족끼리는 떨어져 있게 해요. 교회에서만큼은. 집에 가서는 같이 항상 들어져 있는데 여기 와서까지도 붙어 있으면 계속 나는 혈의 가족이요 증명하는 것밖에 안 되잖아요. 나는 영의 가족이라는 것을 보면서 서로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영의 가족으로 다시 뭉쳤으니 그러니까 우리는 영의 가족으로 서로를 높여주고 혈의 가족보다도 더 확실한 주님의 자녀로서 살아가잖아요. 이런 기쁨이 어디가 있습니까? 이것이 교회인 거예요. 이러한 교회로, 영의 가족으로 여러분의 충만한 생활과 성령 충만으로 여러분의 마음 속에 깊이 있는 그러한 충만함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말씀이 육신되어 이 땅에 오셔서 또 이 땅에서 이루실 하나님의 일을 다 완료하셨습니다. 그것은 옛 언약을 성취하셔서 새 언약을 주시고 완성된 그 속에서 우리가 기쁨을 누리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루지 않았다면 우리가 이루어야 할 텐데 하나님 다 이루어주셔서 우리가 영으로 그 안에서 영가족이 되어 싸우니 서로 믿음 안에서 권면하고 하늘 세계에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간다는 이 기쁨 속에 이 세상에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육의 가족들, 혈의 가족들을 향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의 가족 될 수 있는 귀한 복음 전도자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95장을 찬송한 다음에 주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95장을 찬송합니다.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능하신 마음 나의 사모하는 선한 목자님 어느 꽃다운 동산에 양의 무리와 늘 함께 가셔서 기쁨을 함께 하신다. 길도 없이 거친 넓은 들에서 갈 길 못 찾아 애쓰며 이리저리로 헤매는 내 모양 저 원수 조롱하도다. 주의 자비롭고 화평한 얼굴 모든 천사도 반기며 주의 놀라운 진리의 말씀에 천지가 화답하도다. 나의 진정 사모.